첫 번째 주인공 이영식 군. 그는 어떻게 어려운 문제를 공략했을까?
어, 여기가 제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공부했던 책상, 이게 제가 공부했던 책들입니다.
고등학교 재학 당시 영식 군은 시험을 볼 때마다 평균 삼천 문제라는 엄청난 양의 문제를 풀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 흔적이 그의 책상 한쪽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시험 공부할 때 이렇게 여러 권의 문제집들을 풀었습니다.
영식 군은 이렇게 여러 권의 문제집을 선택해 많은 문제를 풀었는데 거기엔 나름의 방법이 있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수학을 잘 푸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고 고민하다가, 아, 그러면은 쉬운 문제서부터 풀자. 그래서 난이도가 쉬운 문제집서부터 먼저 다 풀고, 그러고 나서 좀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집을 사서 풀고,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까지 풀다 보니까 여러 권의 문제집을 풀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수학을 잘 보는 비결이 고난도 문제를 잘 푸는 거라고 해서 처음서부터 실력이 없는데 고난도 문제를 풀려고 하면 수학이 어렵고 힘든 과목이 되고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기초서부터 차근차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단계별로 어려운 문제 공략하기. 그 첫 번째는 개념을 익히는 단계이다. 영식 군은 개념을 꼼꼼하게 읽고 그에 따른 이론과 공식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넘어갔다. 이렇게 개념을 숙지하고 나면 곧바로 문제풀이에 들어가는데 일 단계 문제는 이론과 공식을 대입만 하면 풀리는 문제가 대부분이다. 특히 영식 군은 문제를 풀 때 문제 쓰인 개념을 직접 적으며 개념을 완벽하게 다졌다.
일 단계 문제는 사실 드리는 시간이 되게 적고 간단한 문제들이지만 그런 문제를 풀면 이론이 그래도 어느 정도 기억이 잘 되고, 그래서 다음 단계 문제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개념을 한 단계 응용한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이 주를 이룬다. 영식 군은 일 단계에서 충분히 숙지한 개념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가능한 한 많은 문제에 직접 적용해보면서 개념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다.
일 단계에서 기초적인 문제를 풀면서 이론에 대한 정리를 했다면, 이 단계에서는 그런 이론들을 다양한 문제, 많은 문제에 적용시키면서 이론의 활용법을 익히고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구 번에서는 먼저 함수를 구한 다음에 그 함수의 미분 가능성의 이론을 적용해야 되는데요.
함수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미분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그 지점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값이 같아야 합니다. 이 미분 가능성의 개념을 대입해서 풀면 답이 이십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단계 문제 첫 번째 유형은 다음과 같다. 우선 이 문제는 미분과 함수 두 개의 단원이 통합되어 있다. 따라서 주어진 함수식을 정리한 후 미분 가능성을 따져보면 된다. 이 문제의 경우 미분이 가능하기 위해 두 가지 개념을 고려해야 한다. 첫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음을, 둘째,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음을 보이면 된다.
미분 가능성을 이용한 또 다른 이 단계 문제로는 이백칠십이 번을 들 수 있습니다. 이백칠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미분의 정리를 사용해서 풀 때와 미분의 정의를 사용해서 풀 때의 답이 다르게 나오는데요. 미분의 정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이 붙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함수의 x는 영이 아닌 부분에서의 이 함수 부분은 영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미분의 정리를 사용해서 풀면 안 됩니다.
이 단계 문제 두 번째 유형은 다음과 같다. 미분의 가능성에 대해 묻는 문제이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두 가지 개념을 떠올릴 수 있는데 바로 미분의 정리와 미분의 정의이다. 그런데 이 둘 중 어느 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답이 달라진다. 실제 미분의 정리를 사용하려면 주어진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다는 것이 전제되어야 하는데 이 함수식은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따라서 미분의 정리가 아닌 미분의 정의를 이용해야만 올바른 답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 단계 문제는 하나의 개념이 유형에 따라서 여러 가지 풀이 방법으로 사용되거나 아니면 하나의 문제에 여러 가지 개념을 써서 푸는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식군은 일, 이 단계 문제를 많이 풀어 기초를 탄탄히 하는 동시에 빠른 시간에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들였다. 어려운 문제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함이었다. 단계별로 어려운 문제 공략하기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개념이 심화되는데 실제 수능에서 배점이 사 점인 고난이도 문제로 등급을 가르는 결정적인 문제들이다. 삼 단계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문제 쓰인 개념이 무엇인지 스스로 찾아내야 하기 때문이다. 영식군도 처음에는 삼 단계 문제를 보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몰라 막막했다. 심지어 한 문제를 가지고 한 시간이 넘도록 씨름하기도 했다. 좀처럼 진도가 나가지 않자 영식군은 다른 방법을 모색했다. 삼 단계 문제를 풀 때 영식군은 스톱워치를 활용하기로 했다. 한 문제를 푸는데 제한 시간은 십 분.
십 분 동안 문제에 숨어있는 조건을 찾거나 식을 변형해보며 자신이 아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문제를 풀어나갔다. 이렇게 십 분이 지나도 풀리지 않는 문제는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고 과감하게 다음 문제로 넘어갔다.
저는 한 문제를 풀 때 십 분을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상 풀게 되면 긴장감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제가 풀고 있던 그 풀이에 고정돼서 더 이상 다른 풀이 방법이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너무 시간을 짧게 잡아서 생각을 충분히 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시간을 길게 잡아서 긴장감이 떨어지고 문제 푸는 효율이 떨어지는 것도 문제이기 때문에 그 둘을 적절히 피할 수 있는 자신만의 최적의 시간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식군은 자기만의 최적의 시간을 설정해 삼 단계 문제를 공략해 나갔다. 이런 식으로 한 권의 문제집을 끝까지 다 풀고 난 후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다. 그러고 나면 이전에는 손도 못 댄 문제들이 쉽게 풀리는 경우도 있었고 여전히 풀리지 않는 문제들도 있었다. 그러한 문제들을 열 번이고 반복했다.
제가 여러 번 풀었던 문제집인데요. 그런데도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엔 제가 풀지 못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문제집을 한번 풀고 나면 제가 틀렸던 문제나 몰랐던 문제들을 완벽하게 이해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었는데요. 이렇게 반복해서 풀어야지 제 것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식군은 모르는 문제라고 해답지를 보는 대신 끝까지 스스로 고민해서 답을 찾아냈다. 이렇게 끈기 있게 답을 찾아낼 때 그것이 완벽하게 내 것으로 남기 때문이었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면서 영식군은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반드시 풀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제가 삼 단계 문제를 풀게 된 것은 제가 수학적 두뇌가 뛰어나다거나 아니면 특별한 스킬이 있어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여러 풀이 방법들을 스스로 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에 충분히 많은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도전했던 것이 삼 단계 문제를 풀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이영식군의 공부법은 다음과 같다. 일 단계, 많은 문제풀이로 개념을 익혀라. 이 단계, 문제 유형에 따른 다양한 풀이 방법을 다져라. 삼 단계, 자신만의 원칙과 계획을 세워 고난이도 문제를 정복하라.